안녕하십니까, 힐링마입니다. 구월 이십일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K리그전 때 우리 영웅시대님들께 전하는 글이 있어 안내드립니다. 영웅시대 및 임영웅 팬 여러분들께 임영웅님을 사랑하는 영웅시대 그리고 많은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 하나시티즌 서포터 대전 러버스입니다. 구월 이십일 저녁 일곱 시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대전 하나시티즌과 대구에프씨의 축구 경기에 임영웅님의 시축 및 공연 이벤트가 있어 많은 분들이 경기장에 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축구장이 처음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 아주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안내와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경기장 방문 시 의류와 응원 도구는 대전의 대표 색상인 녹색과 자주색으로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영웅님의 팬클럽 영웅시대의 대표 색상은 하늘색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교롭게도 당일 진행되는 경기의 상대팀인 대구에프씨의 대표 색상은 영웅시대와 같은 하늘색입니다. 장소는 대전 하나시티즌의 홈 경기장인 만큼 대전의 대표 색상인 녹색과 자주색으로 관중석을 채워주시면 더 멋진 경기와 더 멋진 응원으로 많은 임영웅님의 팬 여러분들이 축구장에서 더 즐거운 시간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강제로 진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닌 만큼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고 양해를 해주시길 바라며 꼭 협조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티켓 예매 안내. 경기 티켓 예매가 처음이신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매 시작은 구월 십이일 금요일 낮 한 시부터 할 수 있습니다. 예매 방법은 하나은행 어플인 하나원큐를 이용해서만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에 하나은행 어플 하나원큐를 설치하신 다음에 메뉴, 대회, 스폰서십 티켓, 대전 하나시티즌 홈경기 티켓 예매를 찾으시면 됩니다. 좌석 정보는 위에 있는 그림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임영웅님은 W구역 입구를 통해 입장한 후 시축은 S구역 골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변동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매와 관련한 문의는 아래 내용을 참고해 주세요. 티켓 예매 안내 링크는 힐링맘이 걸어드리겠습니다. 경기 당일은 많은 관중들로 인해 주차장 출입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복잡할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한 분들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하철 이용 시 월드컵 경기장역 칠 번 출구 이용, 시내버스 이용 시 노은 농수산물 시장 정류장 백일 번, 백십사 번, 백십육 번, 육백오십오 번, 천이 번 버스 정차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관람 준비 안내. 축구 경기는 경기 내내 응원단이 서포터의 주도로 쉴 새 없이 노래를 부르고 구호를 외치며 팀을 응원합니다. 응원가를 일부러 외우지 않으셔도 <laughs> 됩니다. 경기 당일 익숙하게 들릴 수 있게 그냥 경기장에서 즐길 수 있게 시간 되시면 미리 들어주십시오. 간단한 응원 구호 정도만 따라 해주시면 됩니다. 아래 영상을 참고하셔서 대전 하나시티즌의 응원가를 미리 들어보고 방문하시면 더 재미있는 경기 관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은 대전 하나시티즌 러버스님의 안내 글을 힐링맘이 대신 했습니다. 힐링맘은 이십 일 오전 대전 둔산동에서 조카 결혼식이 있어 내려가는데 오후에 우리 가수님 시축과 하프타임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와서 축구 경기 예매는 어찌 어찌 하면 될 것 같아 아무튼 당일 저녁 올라오는 케이티엑스 예매부터 해 놓았습니다. 대전 사시는 대선배님께 연락하여 선배님 혹시 축구 좋아하세요? 여쭤봤더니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축구요. 여차저차하다고 설명 들었더니 한번 알아볼게 믿지는 마 하셨습니다. 대전 거주자 친정 시댁 식구들도 <laughs> 많은데. 힐링맘은 칠 일 베트남으로 출발합니다. 막내 시동생의 초대로 시누이와 둘이 사 박 오 일 다녀올 계획입니다. 우리 국민가수 임영웅님 팬 채널을 시작한 이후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는 참 소박한 힐링맘입니다. 오늘 이 회 불후의 명곡을 본방 사수했기에 마음이 편한데 화요일 섬총각 영웅을 못 본다 생각하니 또 한편 답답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힐공 별빛님들 힐링공간 신경 좀 써주세요. 잘 다녀와 인사드리겠습니다. 건행.
Mm, another summer day has come and gone away, and Paris alone, but I wanna go home. Mm, oh. Maybe surrounded by a million people, I still feel all alone. Just wanna go home. Oh, I miss you, you know. Feel all alone.